공기 좋은 데 살다 보니까 좀 아직까지는 익숙하지 못해서 좀 답답한 걸 느껴요. 청평에는 전원 생활을 430평이구나. 그거는 430평에 살았어요. 딱 20년 살고 이제 아파트를 이사 왔거든요. 언니 저기 그거 닦으러 행주 그거 저기 해주이소. 간단한 게 좋아요. 청소하기도 좋고 <laughs> 저거 하나니까.
서초동에 280평 주택이 있다 들으셨는데.
<laughs> 거기는 제가 서초동이란 것이 처음 초창기에 생겼을 때 그 집을 들어가서요, 주택을. 그때 서초동의 그 교대 앞 건너쪽이었는데 그때 280평이었어요, 그 평수가. 지금 뭐 그 집, 어우, 그 집에 뭐 돈 100억 가까이 나가더구만. 나 깜짝 놀랐어. 근데 그때는 택시가 이렇게 서초동 가자면 안 갈라 그랬어요. 더블로 뭐 달라고 요금도. 길이 질폭질폭 할 때고.
서초동에 280평 주택이시면 지금은 어마어마할 텐데.
네. 속상하죠. <laughs> 괜히 팔았다 후회도 되고 그런 것도 있죠. 그 대신 이제 맑은 공기 마시러 저기 이제 경기도 청평이라는 데 가서 20년 살았으니까 굉장히 거기서는 제가 많이 건강해져 가지고 나왔어요. 많이 벌었죠. 많이 벌었죠. 그때 당시도 많이 벌었어요.
사랑도 했다, 미워도 했다. 그러나.
20대 넘고부터는 이제 43kg로 계속 유지를 했었거든요. 그걸 매일마다 딱 눈 뜨면 저울이 올라가고 잠 자기 전에 딱 체중계 올라가요. 살쪘다. 해먹는 것도 좀 부실합니다. 나는 제가 식단에 식사가 이게 다야. 안 먹어요. 거의.
밥을 안 먹고 어떻게 사람이.
아, 근데 전혀 안 먹는다보다 한 2, 3일에 한 번?